막 그렇게 막 먹고 그런다기보다는 이렇게 구우면서 그냥
안녕하세요. 버스 탈까말까입니다. 오늘 영상은
내가 좀
얘기하면서 음 그냥 먹는 데야.
영등포 역전 앞에 있는 역전소금구이 집에서 한우 삼합을
근데 자기 생각은 어때? 엄마 생일에 그거 사드리면 안 되고?
음, 좋은 생각이야.
먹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
것 같아. 뭐 고기 구워 먹어도 그냥 구워 먹어도 되고 그냥.
잠깐이라도 보시는 분들 구독, 좋아요, 따뜻한 댓글은 감사합니다.
엄마도 뭐 막 사제품 그런 걸 별로 좋아하진 않아서 그냥 사드리면 쓸 것 같긴 한데.
보시는 바와 같이
간단치.
그치.
신년이나 이런 데 안 파나?
그런 거 그거 있긴 해.
그냥 쿠팡에다 시킬까?
메뉴에 한우와 아메리카, 아메리칸 소가 있습니다.
아, 쿠팡에 이번에 체인 그것 때문에 짜증나갖고.
우선은 한우 삼합을 먹어보기로 했습니다.
다른 지금까지 그 내는 안 되지. 응?
어, 보조 출연에는 저의 와이프가 출연하고요.
어우, 별로. 소주 한 잔 사가지고.
잠시 잠깐씩 어, 가게 스태프가 목소리 출연을 하게 됩니다.
쫄깃쫄깃해.
관자. 그리고 또 이거 뭐지?
여기 역전 소금구이집을 어떻게 찾았냐면요.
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. 얘가. 그러니까 표고버섯.
음, 저희
간장,
표고의 향도 이렇게 가는 거지.
군대 동기 모임이 있습니다.
맞아.
그 동기 모임에서
얘를
어, 한 동기의 추천으로
안 싫은데?
이렇게 살짝 놔.
이곳을 방문하게 되었는데요.
이렇게 놔.
가격은 조금 나가지만 그래도
이번에는 요거, 요거를 파김치 했나 보다.
어, 좀 잘 먹을 수 있는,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곳이기에 와이프를 데리고 왔습니다.
나는 근데 파김치는 고소한 맛이 없을
아, 괜찮아.
파김치가 워낙 세. 응.
배부르게 먹으려면 무제한으로 가시면 되고요.
짠.
여기에는 어, 좀 맛 좋은 고기를 먹어보자, 먹어보자 한다면은 어, 이쪽으로 한번 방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내가 그걸 준다고. 내가 그걸 오늘, 오늘은 밥사 알잖아.
자, 이렇게 세팅이 싹 됩니다. 미역국에 뭐 김치 삼 종 세트. 삼합은 어, 그 한우 고기랑 조개간장, 그리고 표고버섯 이렇게 구워서 먹는 건데요. 버터를 먼저 이 철판에다가 발라서 고소한 맛을, 풍미를 넣어주는 거고요.
그래도 이렇게 해야 되겠다.
거기에다가 아이고 떨어지지 않네. 자, 도와줘. <clears throat> 한우와 조개관자를 굽는 겁니다. 표고도 같이 구워서 먹습니다.
난 내만 내만 보이게 할래.
고기는 너무 익히지 않고요. 살짝만 익혀서 먹어야 아주 아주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. 자, 다 구워졌으니까 소주 한 잔 던져야겠습니다. 소주는
자기가 나무로 그냥 알아서 먹으면 되지 뭘.
누구나 잘 먹는 참이슬 후레쉬로 선택을 했고요.
그냥 된장에 찍어 먹는 거야.
자, 빨리 소주 한 잔 따라줘 보세요.
양배추는 그냥 된장에 찍어 먹으면 되죠. 그래요.
고기를 언제 먹을 겁니까? 자, 이제 다 구워졌으니까 한번 먹어봐야겠습니다.
국물 알지?
아직까지 덜 구워졌나? <clears throat> 구워진 것 같기도 한데, 자, 고기는 위에 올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.
얼마나 없어요?
자, 소금에도 찍어 먹어보고, 어, 삼합에 이 고기랑 관자랑 표고를 넣고 저는 생와사비를 얹어서 먹습니다.
여기 누가 추천했어?
이 로컬 같은 게 있는데.
그 맛 또한 아주 좋습니다. 명이나물이 있거든요. 명이나물을 같이 올려서 먹으면 그것도 맛이 괜찮더라고요.
난 맛있네.
불은 최대한 줄여서 소고기가 너무 타면 안 되니까. 자, 명, 명이나물 올라가고요. 소주 한 잔 던집니다. 어디로 던지냐고요? 입으로 던집니다. 자, 던지라, 던지라, 던지라. 여행을 못 가는 관계로, 못 가는 게 아니고, 어, 잘 못 가는 관계로 여행 대신 맛집 탐방입니다.
그냥 뭐 우리끼리 갔다 오면 되지.
자, 맛은 어떨, 어떨지, 음, 괜찮네. 괜찮아. 괜찮았습니다.
차 끌고 가야 돼.
구우면 무조건 짠이야. 싸먹으면 짠이야.
해서 어, <clears throat> 한우삼합 백 그램, 이백 그램 먹고요. 그리고 어, 아메리칸소 부채살 백칠십 그램
그래도 돼.
먹었습니다.
가까워.
고기 가득 왕푸짐 된장찌개도 있었는데 그걸 못 먹고 와서 좀 아쉽더라고요. 쭉 먹으면서 집사람하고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아주 좋았습니다. 둘이서
고기인 줄 알았는데.
가볍게 소주 한 잔씩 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쭉 시청해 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뭐, 버스라서, 버스라서 들어가야.
이거 원래 어쩌면 먹는 거야.
음, 맞아.
옛날에 평원이가 한 번 해줬던 것 같은데?
어디 가서 같이 가가지고. 여수 대신 명이 명이 영상 보내줘라. 보내줘라.
아, 나?
여수 대신
역시 내 신경
아, 아, 뜨거워. 어우.
김, 김치 까만 다 김치구나. 뭐? 집 먹어야 돼.
나 뭐야, 더 맛있나?
난 난 좀 먹었는데.
좀 짠데? 내 매운 거 정말 안 먹네. 관광 끝났나?
그래서 끝나면
먹는 거야. 관광 가서 먹으면 돼. 오늘 먹어야지 내일 저녁에 못 먹어. 그 다음날 일찍 오니까. 무궁화호 타고 온대, 강원도.
코를 막고 있겠지.
자기 어떡해.
나 어제 한대 초에 아 보미기도 코를 온 거야.
진짜?
시끄러워서 시끄러워서.
저기?
어.
어? 나 거기서 못 씻고 잤는데?
아니 한, 한, 난 열두 시쯤.
아, 열두 시. 어, 나 근데 열두 시 이렇게 조용해.